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엉덩이는 한 개일까요? 두 개일까요? 지금까지 생각해보지 않았던, 아니 생각해볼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주제, 논리들로 펼치는 고품격 하이퀄리티 엘레강스 무논리 토론쇼 백뻔토론 지금 시작합니다. 세 번째 주제, 대면 대 비대면. 대면 측에는 저랑 아직 대면대면한 사이인 류한희 토론자, 비대면 측에는 네모난 화면 속에 갇혀 확 갇혀 가라가라가라 확 갇혀 김희정 토론자 모셨습니다. 각 측에서는 약 일 분의 입론 시간을, 사 분의 자유반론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입론 시작하겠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어, 대면 수업을 이제 제가 찬성한다라는 입장인데, 교수님들이 비대면에 비해서 대면이 더 이제 친밀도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음, 그 출처는 나중에 뭐 원하신다면은 드릴 수 있는데 일단 넘어가고요. 그리고 교수님이랑 친구도 맺을 수 있고요. 같이 치킨도 먹을 수 있습니다. 또 수업에 집중도 가능하고 바로 궁금한 게 생기면 바로 손을 들고 질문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다음. 그리고 인터넷이 없어도 됩니다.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정보화 사회에 인터넷이 없다는 건 얼마나 아이러니하지만 중요한 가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원래 비정상 사이에 정상이 비정상이라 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대면하셔야 합니다. 항상 아날로그가 중요시해야 합니다. 예전에 제가 노트북 이어서 지금 항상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친구를 만들기가 쉽습니다. 화기애애한 분위기, 대학교 낭만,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렇기에 대면 수업이 돼야 한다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면 생활 이십 년, 비대면 생활 삼 년 중인 이십삼 세 김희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대면 대면한 사람들 만나서 좋을 거 하나 없습니다. 이십 년 동안 해온 힘든 대면, 바글바글한 통학버스, 지하철 힘들어, 매학기 기숙사 돈 들어. 비대면 하나면 다 해결됩니다. 삼 년 비대면 생활에 광면 찾았습니다. 집에서 편하게 돈 안 들이고 전기세 몇 푼이면 수업 들을 수 있습니다. 교수님들 콘서트 보기 위해 저희가 한 시간 이상 달려서 가야 합니까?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집에서 한 큐에 해결됩니다. 두 번째, 비대면은 대면에 비해 변수가 없습니다. 아파도 들을 수 있어. 개인 사정 있어도 틀어놓고 녹화만 해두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녹화본 보는 거, 녹화본 다시 보면 더 좋은 환경에서 복습도 가능한데 이건 뭐 공부도 더 잘할 수 있고 일석이조 아닐까요? 그리고 세 번째, 수업 시간에 딴짓 가능합니다. 지금 제 밑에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각 측의 입론이 끝났습니다. 자유반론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자, 먼저 해야 됩니까?
네, 하세요.
일단 당장 그 밑에 있는 게 뭔지부터 밝혀주십시오.
네, 먼저 하시죠.
이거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꼬북지? 초코 초코송이?
네!
이 저는 맛동산 좋아합니다. 네. 다음으로 그 녹화를 한다고요?
네.
혹시 본인 경험 중에 <laughs> 녹화한 적 있습니까?
잘, 잘 안 들립니다.
예?
<laughs> 네?
예? 예?
네?
예?
<laughs>
녹화한 적 있냐고요?
아, 녹화 당연히 하죠. 항상 합니다.
당연히 합니까?
복습하기 위해서. 항상 합니다.
그러면은 그 교수님이 허락을 하셨습니까?
어, 이거 외부에 유출만 안 하면 괜찮은 거 아닌가. 왜냐면 이제 학생이 공부 열심히 하기 위해서 녹화하는 건데.
아니요! 더 이상 말하지 마세요. 시청자가 판단할 겁니다. 네. 시청자분들이 판단할 거고요. 그 수염 면도 좀 하세요! 시간 뭐야?
아니, 그 교수님이 뭐 대면을 더 선호한다, 친밀감이 느껴져서 뭐 아까 연구 결과 알려주신다 했는데 어떤 연구에서 그런 결과가 나왔나요?
예. 아, 예. 어떤 결과가 나왔냐고요?
네, 어떤 연구에서 그런 결과가 나왔나요?
지금, 아니, 지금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예?
어떤 연구에서 교수님과 학생,
예. 아, 네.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질문해도 됩니까?
또 교수님이랑 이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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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말 안 끝났습니다.
네. 말씀해보세요.
그 교수님이랑 친구 되셨다고 했는데, 뭐 친구 되신 교수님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자, 지금 전화해도 됩니까? 아, 아니, 좀, 아, 전화, 전화하겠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가능.
<laughs>
어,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어, 그래, 한이 학생.
아, 네. 저 지금 방송 중인데 잠깐 전화 가능할까요?
어, 어, 그래, 뭔 일이야?
아, 그, 학과랑 교수님 뭘 가르치는지랑 이제 본인 성함 같은 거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나 학생 타자 칠천삼백이십이 시간 지금 일 중인데?
<laughs> 아, 그, 혹시 제 예전에 그, 예. 아, 그, 네. 혹시 어떤 일을 담당하고 계시죠?
어, 나 학생 타자 오타 있는지 확인하는 연구하고 있어.
<laughs> 아, 그러면 지금 교수님 맞으시는 거죠?
아니, 교수님 맞지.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확인된 겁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어?
예. 네, 확인했습니다. 네. 인터넷 아니, 지금 불안정하다고 지금. 저 하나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그, 교수님 콘서트 보러 가는 것도 아니고, 막, 그러니까 대면을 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렇죠?
네네.
그러면은 본인 말, 본인 지금 좋아하는 가수나 뭐 그런 가수 있습니까? 아, 이따 칩시다. 그 사람 콘서트 대면으로 갈 겁니까?
네.
비대면으로 갈 겁니까?
음, 당연히 대면이죠.
그럼 교수님 대면으로 갈 겁니까? 비대면으로 갈 겁니까?
어, 교수님은 그 제 최애가 아닌데.
교수님 그럼 학점 시계적으로 상관없다는 겁니까? 뭐요? <laughs> 뭐요?
그래도 비대면과 이렇게 가깝게 교수님이랑 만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예. <laughs> 저, 저 확인 좀, 저, 저 눌러주세요. 사회자님. 이런 거.
자, 그대로 다시
어,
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뭐 말씀할 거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대, 어, 제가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우, 느려 터졌네.
근데 이거 아무래도 그냥 엠비티아이가 E인 사람한테는 대면이 조금 즐겁겠지만 엠비티아이가 I인 수많은 사람들한테는 비대면이 너무 행복하고 이제 집에서 이렇게 혼자서 들어도 되고 좋지 않을까요?
아이. 뭔, 뭔 엠비티아이입니까?
친구 많으신가요?
그 엠비티아이 믿습니까? 엠비티아이 믿어요?
친구 많으신가요?
예?
친구 많으신가요?
저는 아이엔티피입니다.
저는 이에스티피입니다.
<laughs> 반대잖아요, 그럼. <laughs> 장난쳐요? 야, 소리 꺼, 소리 꺼, 소리 꺼. 소리 꺼. 소리 껐습니다. 예, 소리.
오, 진짜, 진짜 이상한 사람이다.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왜, 왜 저럴까? <laughs>
띵. 짱 까는데요? 저기요.
왜 저런 사람이랑 토론해야 되지?
개빡치네. 스피커 켜져 있는데요?
어, 어?
아이, 꺼. 어떻게 꺼? 어떻게 꺼? 어, 뭐야. 자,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쉽네요. 근데 이분은 근데 어디 계신 거예요?
집에서 듣고 계시겠죠?
집에 아니, 뭐 코로나 걸렸어요?
그건 아닌데.
카메라 끄시면 어떡해요?
뭐야? 뭐야? 집 <laughs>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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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다면서요. 집에. 아! 아! 아, 아 상처.
카메라 끄시면 어떡합니까? 저희는 카메라가 생명인데.
지금 반바지 차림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이게 비대면의 장점.
아우, 지랄하고. 저기요, 나가세요.
네. 한입 하실래요?
네? 아니, 아니,
이게 바로 비대면의 장점.
잘 화해가 된 것 같네요.
아니 이게 맞아요?
잘 모르겠네.
아저씨, 아, 저기요.
<laughs>
어머 이거
사회자분, 이번에 승리는 누군가요?
아니 억텐하지 말라 해서 안 했는데 <laughs> 이게 맞아요?
그
이게 맞냐고요! 그러면 뭐 저 제가 이긴 겁니까?
모두 사전 제작하세요.
<laughs> 엔딩 왜 엔딩 왜 그렇게 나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면 그리고 비대면.
엔딩 왜 그렇게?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해보지 않았던, 아니 생각해볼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주제, 논리들로 펼치는 고품격 하이퀄리티 엘레강스 무논리 토론쇼 백뻔토론.
저 상투 잘라버려.
으, 사, 사, 사회를 맡은 김시우였습니다.
아니
다들 뻔뻔한 하루 되세요.
아!
노트북 하세요!
망했어. <laughs> 망했어 망했어.